탄핵 우리는 그냥 우리의 죄를 가지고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대통령 윤석열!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자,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조남 그렇죠? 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아, 같이 있어요.
자, 이번에는 앞에서 이곳 이승만 광장에 모이신 애국시민 여러분, 국회의원 강승규 인사드립니다. 얼마나 고통을 버티셨습니까? 얼마나 기다리셨습니까? 저도 광장을 붙잡고 서 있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의 그동안 피튀긴 싸움 때문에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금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윤석열 대통령을 반드시 이곳 저한테 헌법재판소장님이 민주당과 이재명 세력들은 광장에 모인 애국시민들을 내란 동조 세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내란 동조 세력 누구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 조치를 단행한 것은 내란 세력을 가려는 그런 비상조치가 아닙니까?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의 이런 비상계엄 조치가 내란 세력이라고 이재명과 방탄 대명당은 날마다 외쳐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란 세력 한번 규명해 볼까요? 이십일 대 국회에 들어서자마자 민주당은 탄핵, 탄핵, 국무총리도 탄핵, 장관도 탄핵, 판검사도 탄핵, 그리고 결국 감사원장까지 탄핵했습니다. 자, 이 탄핵 세력이 국가 우호 세력입니까? 반국가 세력입니까? 그러면 이런 이상한 정치를, 이상한 정치로 막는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조치가 내란 세력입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을 구하기 위해서 국회에 모이셨는데 여러분, 대한민국 국회를 분란시키고 대한민국이 망하게 위한 국회를 무장한 내란 세력입니까?
그렇습니다.
결코 쓰러지지 않으리 함께 끝까지
대통령의
여러분, 비가 온 뒤에야 땅이 솟습니다. 오늘 내리는 이 비, 자유민주주의 역사의 밑거름입니다.
여러분들과 저희의 함성과 의지 그리고 자유에 대한 굳건한 믿음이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윤석열 대통령을 승리하리라 믿습니다.
네, 저는 경기도 영주시 양평군 국회의원 김성규입니다. 김성규입니다. 예, 국회의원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있습니다.
네, 저는 경기도 영주시 양평군 국회의원 김성규입니다. 김성규입니다. 예, 국회의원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있습니다.
자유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저의 그 무도한 반국가 세력에게 탄핵당하는 일은 결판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국회에서 나라!
우리가 누리는 자유를 우리 애들, 딸, 손주, 손녀, 그리고 그 후손에게 오롯이 넘겨야 할 그만큼 책임과 책무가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과 통일과 떠받드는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더없이 성장할 우리의 빛나는 미래를 위해 탄핵이 기다리기 위해 각하되기를 원하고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대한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피끓는 사명감으로 헌신하고 희생하신 것처럼 저 또한 우리 국민 여러분과 함께 운명을 다해서 자유대한민국으로 법치주의를 온전히 지켜냅시다. 우리 함께 힘을 모아 이겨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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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야, 오늘 천만 명이 넘는 애국 국민들이 광화문 광장에 모이신 걸 보고 하나님이 너무 기뻐서 울고 계십니다.
적용할 수 있도록 주장했습니다.
눈물이 따끈따끈하네.
오일팔 당시 최종 사망자 오십사 명에 불과합니다.
자, 이제는 좀 받아도 괜찮아요. 이제 곧 하나님이 여러분 머리에 은혜를 주시리라고 확신합니다.
계엄군 총리가 전남 지역 경기도에서 설치당한 하빈과 에번스 동일한 상황입니다.
자, 이제 예배 시간에 항상 여러분의 수고를 위하는 목사님을 제가
인종, 종교 문제를 발생한 집단 학살.
할렐루야를 외치면서 함께하면서 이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조사위원회는 유엔의 권고조차 무시하고 오일팔을 집단 학살로, 계엄군을 집단 학살의 원흉으로 몰아갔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반면 미국의 노스웨스턴대 앤드류 코펠맨 교수는 오일팔 왜곡 처벌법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오일팔 단체나 조사위원회에서 주장하는 오일팔이 집단 학살이 즉 나치의 홀로코스트가 아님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홀로코스트는 국민 다수의 동조에 의해 벌어진 인종차별과 학살이었기에 오일팔과는 전혀 맥락이 다릅니다. 국민 다수의 동조에 의한 오일팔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 인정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일팔이 우리 국민 다수가 동조해서 벌어진 인종학살,
인간의 힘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살아계심의 증거입니다.
인종차별이었습니까? 더 나아가 오일팔 왜곡 처벌법은 정부가 표현의 자유를 위축시키고 공공의 권력으로 통제하려는 대표적 사례이며 학술적 연구로
대한민국 위기에서 건져주시려고 그래서 하나님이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가능합니다.